안녕하세요. 아띠플라잉요가 요가 강사 서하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verse middle strap에서 만드는 shy tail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공중에서 늘 꼬리 펼쳐야 되기 때문에 뒤쪽 해먹 돌돌 말린 끝 찾아 흔들었다가 내려놓고 그대로 오른발로 밟아 일어나 서실게요. 서셨으면 기본 middle strap 만드는 방법이랑 똑같이 왼다리 해먹보다 뒤로 빼 서혜부에 걸고 오른발 스케이트 타듯 살짝 밀어. 왼다리가 뒤로 갔으니 왼팔 앞쪽으로 빼 뒤통수까지 꾹 눌러 자세 안정적인 상태 유지. 그대로 왼손 멀리 있는 해먹 잡을 때 오른손 머리 위를 잡아 오른 겨드랑이까지 끼웠어요. 원래는 왼쪽으로 떨어진 다리 쪽으로 빙글 돌아야 되는데 반대 왼다리 앞에서 뒤 해먹 사이로 넣어 저기 빈 해먹에 무릎을 감아 멈춰 쉬고 손을 높게 높게 잡아 들썩 두 다리 A자로 넓혀 middle strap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원래 기본 middle strap은 발바닥 해먹 말고는 다리에 꼬인 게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은 보면 칭칭 다리에 여러 번 해먹이 꼬여있죠. 그래서 이 꼬인 해먹이 나를 받쳐주는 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왼다리 몽키 락 기본보다 쉬워요. 왼다리 넓게 벌려 몽키 락 했으면 그대로 상체 세워 주실 건데 오른발을 최대한 바닥으로 내려 지금 등 뒤에 이렇게 꼬여있는 X자 풀어주실 거예요. 오른발을 맨 바닥으로 내려 살짝 왼쪽으로 밀어 넣게 되면 허리에 있던 X자가 풀려 이렇게 허벅지로 갔어요. 그대로 들썩 내 다리 차렷, 왼발 최대한 바닥으로 차렷해 해먹 허벅지에 묶어주셔야 돼요. 너무 회음부 가까이 오지 않게 손을 높게 잡아 왼발 바닥으로 차렷, 허벅지에 묶였죠. 이제 내가 shy tail 어떻게 공중에서 유지를 하냐? 천장에서 내려오는 얘랑 지금 내 옆구리를 지나고 있는 이 해먹이랑 두 개를 딱 꼬아주실 거예요. 꼬아서 내려오지 않게 만들 건데 그러려면 빨래 걸기 왼쪽으로 가요. 대신 중요한 건 오른 발바닥으로 해먹을 끊임없이 밀어주셔야 돼요. 한순간도 빠짐없이. 왼쪽으로 갈게요. 깊이 하는 순간 오른 발바닥으로 계속 해먹을 밀어 내주실 거고 몸이 빙글 돌아 정면 봐요. 어떻게? 헐렁헐렁한 해먹 등 뒤, 내 몸 기준 등 뒤로 보내며 손을 놓아주시면 그대로 몸이 빙글빙글 돌아 정면까지 왔죠.
왔을 때는 기본 그립. 상체가 내 골반을 든다고 상체가 막 힙행하듯 내려가는 게 아니라 상체 서 있어 주셔야 돼요. 근데 골반은 들고 유지. 왼손 최대한 높게 잡아 막 밀어내는 게 아니라 살짝 저 쥔 상태 헐렁하게 해먹 만들고 오른팔 해먹 앞쪽으로 왔어요. 저기 발에 있는 해먹 오른손으로 잡아야 되는데 잡는다고 상체가 다시 숙여져 골반 내려가지 않게 고정. 무릎을 구부려 발이 손으로 오죠. 그대로 잡았으면 해먹은 펼쳐 주실 거고 그대로 네 오른 골반은 계속 들어서 유지. 이때 자꾸 점점 점점 풀려 몸이 서고 발이 바닥으로 내려갈수록 자세가 불안하니까 해먹 타이트하게 만들어냈으면 그대로 내 왼발 쭉 뻗고 있는 왼발 끌어올릴 거예요. 정수리부터 내 왼발 끝까지가 정말 사선처럼 날아갈 것처럼 힘 주고 있을 수 있게. 셋, 둘, 하나. 그리고 정면 보시고 내 손 기본으로 가요. 계속 골반 때문에 내 높이 유지하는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손에 일단 힘 꽉 주고 엉덩이 내리는 순간 훅 하고 바닥으로 내려가죠. 지금 눈앞에 보이는 해먹 X자로 꼬여 있어요. 풀려고 할 때는 얼굴 가까운 해먹, 몸통 가까운 해먹을 양손으로 잡아 주시면 풀려요. 그래서 해먹 안으로 쏙 들어간 상태 만들어 주실 거고요. 양손 눈앞에 해먹 잡아 요가실 뒤로 한번 홀라당 누우면 꼬인 게 완전히 풀려 마무리까지 해주실 수 있어요. 저희 초승달 포즈랑 비슷하게 내 골반 힙키 드러내는 힘으로 자세를 완성할 수 있죠. 내 골반 잘 기억해 주셔서 혹시 준비가 되기 전에 골반이 떨어져 후루룩 내려오는 과정에서 내 팔이나 얼굴, 손 쓸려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면 되세요. 항상 안전 플라잉 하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